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선 좋아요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파이코인이 계속해서 이슈죠. 이제는 한번 채굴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제 영상에 고정 댓글 링크 있으니까 보시고 함께 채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소식들이 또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Kim Si hwang 티비와 함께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우리 파이코인 오늘은 개당 천육백칠십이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총 십칠 등 기록하고 있습니다. 좀 내려왔죠? 자, 오늘 거래량이 제일 높은 곳은 역시 게이트 아이오 되겠습니다. 거래소에서 보유량이 제일 많은 데가 오케이엑스인데 왜 거래량은 게이트 아이오에서 가장 많을까요? 이상하죠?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게이트 아이오 거래소 파이코인 네 시간 봉으로 들어왔습니다. 확대를 해보죠. 자, 현재 시간으로 마이너스 삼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민기적 거리는 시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중간에 이십일 선이 쭉 내려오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십 선을 넘어서 쭉쭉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이제 시간 보낼 거 지금 다 보낸 겁니다. 이제 다 다가왔죠 벌써. 파이코인과 이 볼린저 밴드의 지표는 지금까지 봤을 때 아주 잘 맞았어요. 여기서 또 생뚱맞게 이 하단선으로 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아주 안 좋아져요. 자, 여기서 조금 더 시간을 버티다가 내일 그대로 이제 반등해서 쭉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그 전에 내려왔던 거는 다 잊어버릴 테니까 어, 여기서부터 새롭게 시작해 주기를 바랍니다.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죠. 파이네트워크 트위터. 오늘의 새로운 소식은 없죠. 십구 일이 마지막 소식. 자, 팔로워 보죠. 사백삼십일 점 삼만. 자, 팔로워 숫자가 소강 상태로 들어갔는지 어, 현재 좀 머무르고 있습니다. 쭉쭉 치고 나갔는데 일단은 단기적으로 사백삼십오만까지 가야 됩니다. 일단 쭉쭉 치고 나갑시다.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내용을 보죠. 파이네트워크 생태계에서 파이다오 스왑 앱을 출시한 것을 기대합니다. 자, 이렇게 올라왔네요. 밑에 파이다오 스왑이라고 나와 있네요. 한번 눌러볼까요?
자, 내용을 보면 우리는 세계 최대의 텔레그램 커뮤니티를 구축하려 합니다. 전 세계의 파이 개척자들이 파이 생태계와 파이다오 스왑을 함께 구축하는데 참여하기를 환영합니다. 이것은 혁명이 될 것입니다. 완전히 분산된 금융혁명입니다. 파이 코어팀. 자, 이 스왑이라는 게 뭐냐면 이 파이 코인을 다른 코인으로 교환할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이죠. 자, 이런 앱이나 사이트가 나온다면 조금 편리해지겠죠, 아무래도. 자, 하지만 우리 본사에서는 케이와이비라는 넘어야 할 산이 있기 때문에 과연 그거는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지, 그거 뭐 상관없이 그냥 파이다오 스왑을 만들 것인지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계속 지켜보도록 하죠. 아무튼 파이 관련해서 어떤 앱, 어떤 사이트 나오면 좋은 거죠. 활용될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죠. 파이다오 스왑. 다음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일 인자 다오월. 자, 간단하게 문구가 올라왔죠. I'm not selling. 난 안 팔았다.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영상은 어, 비가 내리는 것 같은데요. 어떤 사람이 우비를 쓰고 어, 여기에 서 있습니다. 비를 맞고 서 있는데 뭐 좀 고독한 그런 거를 표현해 주는 건지 정확하게는 이 의도를 모르겠네요, 이 영상에. 자, 요런 화면을 보면은 좀 공포영화 뭐 이런 좀 느낌이 강하게 들죠. 자, 일단은 빗속에 계신 어, 요 분이 어, 파이코인 안 팔았다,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다음 파이스캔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내용을 보죠. 파이스캔에는 공식 트위터 계정이 단 하나뿐입니다. 바로 이 계정입니다. 다른 채널은 운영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파이스캔의 창립자는 개인 트위터 계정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라고 주장하는 다른 계정은 가짜입니다. 경계하세요. 자, 파이스캔에서 깔끔하게 정보들을 제공해주고 있는데 그새 또 무슨 짜가리 계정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올라왔겠죠. 참 사칭하는 계정도 많고 사기꾼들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진짜 항상 이 공식 채널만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멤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정보를 조금 일찍 유출해주던 우리 유출 아저씨, 요새는 유출이 전혀 없어요. 하나도 없습니다. 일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박사님이 보이네요. 함께 보죠. 니콜라스 몇 년 전 강력한 커뮤니티를 만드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생태계를 만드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우리는 여기서 빠르게 pump and dump 암호화폐를 만들려고 하지 않습니다. 개척자 여러분, 니콜라스가 이 발언을 한 지 몇 년 후 파이코인이 된 것에 만족하십니까? 파이는 pump and dump 코인입니까? 진척 상황을 얼마나 만족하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자, 몇 년 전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것 같고, 어, 시간이 한참 오래 걸려서 결국에는 어, 파이코인이 이제 세상에 나오게 되었죠. 거래소까지 상장을 하게 되었고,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너무 등락이 좀 다른 코인에 비해서 좀 심한 편이죠. 자, 어떻게 이게 좀 횡보의 시간을 거치면서 좀 안정화를 찾아갈지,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것인지, 이제 상장하고 나서 한 달이 지났습니다. 지난달 이십 일에 상장했으니까 한 달이 이제 넘은 거죠. 자, 시간이 어느 정도 더 흘러야 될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파이네트워크 월드로 돌아왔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목요일 축복받은 하루 되세요. 자, 지금은 이제 불타는 금요일로 넘어왔습니다. 자, 요 사진을 갖고 온 게 바로 이 숨은 그림 찾기 요거 때문에 갖고 왔죠. 자, 우리 멤버분이 자, 어디 리조트에 놀러 가신 것 같은데 가방에 보시면 이렇게 파이코인 마크가 새겨져 있습니다. 다시 시작되는 숨은 그림 찾기. 아주 옷도 시원하게 입으시고 어, 이곳은 날씨가 아주 화창해 보이네요. 다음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동영상이 하나 올라왔죠. 인도네시아에서는 오늘 지씨브이 삼십일만 달러 쇼핑 이벤트가 열리고 있으며 파이를 사용하여서 상품을 지불하는 추세입니다. 더 열심히 생각해보세요. 파이 지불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자, 파이코인이 이제 거래소에 상장됨으로써 가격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지씨브이는 삼십일만 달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앞으로 이 지씨브이가 살아남을지 일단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과연 언제까지 모여들 것인지 궁금하네요. 계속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파이 블록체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진이 여러 개 왔죠. 파이코인의 실용성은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으며 미래에는 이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든 사람의 소유가 될 것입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많은 매장에서 이제 사용되고 이제 점점 귀해질 테니까 이걸 얻기 위해서 사람들이 노력한다. 어, 이렇게 소식이 왔고 한번 확대해 보죠. 자, 우리나라 매장도 지금 보입니다. 지금 세계의 다양한 매장들을 모아놓은 것 같아요. 자, 우리나라는 여기 이제 참바다 대게, 그리고 오른쪽에 사진, 여기도 우리나라 같습니다. 다른 거는 이제 다른 나라죠. 다음 자, 파이오니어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함께 보죠. 밑에 캡처가 하나 올라왔고, 기억하시나요? 파이코어 팀에게 거래 수수료는 통제하에 있으며 네트워크가 성장함에 따라서 감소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파이의 가치가 증가함에 따라 수수료는 더욱 감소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영 점 영일 파이지만 앞으로는 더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자, 사실 수수료는 크게 이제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아닌데, 우리 파이코인이 가장 필요한 건 바로 소각처입니다. 이렇게 채굴되는 코인들은 그 전에 이제 역사가 있잖아요. 다른 코인들도 수없이 나왔다가 사라졌고, 이 채굴되는 코인이 소각을 지속적으로 정기적으로 해줘야지 발전할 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겁니다. 이거는 이 정확한 소각처, 꾸준한 소각처가 지정되어 있지 않다면 계속해서 발전하는데 어려움이 따를 겁니다. 분명히 우리 파이코인에게 지금부터 확실하게 필요한 거는 소각처입니다. 소각처가 있어야 됩니다. 이 수수료가 되었든 아니면 다른 부분을 또 연구해서 소각처를 만들어 주시던 무조건 필요합니다. 이 lockup을 가지고 이 물량을 묶어두는 데는 한계가 뒤따릅니다. 왜냐? 시간은 흘러가고 있거든요. 소각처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꼭 생겨야 될 겁니다. 다음 파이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캡처가 하나 올라왔죠. 개발자들을 위한 큰 소식이다. 더 이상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자격을 갖춘 개발자는 이제 mainnet ecosystem 인터페이스에 파이앱을 등록하기 위해 직접 신청할 수 있습니다. 사전 승인이 필요 없습니다. 이를 통해서 프로세스가 간소화되고 앱 가시성이 높아지며 파이의 유용성이 향상됩니다. 지금 신청하고 미래를 구축하세요. 파이 네트워크. 자, 개발자들이 좀 더 쉽게 우리 파이코인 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좀 간소화되었다. 이거는 좋은 소식 같습니다. 다음. 자, 파이 유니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밑에 사진이 올라왔죠. 이더리움의 아버지 올라왔고요. 자, 왼쪽에는 우리 박사님이 또 보이네요. 자, 스탠포드 블록체인 컨퍼런스다. 이천십구 년에 열린 거. 자, 열한 번째 세션에 smart contract에 대해서 니콜라스 박사님이 강연을 하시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옆에는 이더리움 이 점 영에 대해서 비탈릭이 강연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사진을 보면은 이 강대상이 똑같죠.
십구 년도에 이렇게 우리 박사님과 이더리움의 아버지가 함께 강연에 참가했다는 사실. 뭐 사진이 있으니까 뭐 빼도 박도 못하죠, 이거는. 뭐 두 분은 뭐 딱 봐도 친하겠죠. 이제 수장들이니까 안 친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더리움의 아버지도 좀 우리 파이코인을 좀 소개해주고 좀 같이 뭐 좀 협약 뭐 이런 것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파이코인의 Kim Si hwang TV 멤버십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입니다. 자, 닉네임 김용식님 멤버십 눌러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직 에이포 용지에 빈칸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